큰 절 통도사. 부처의 진신사리가 모셔진 최상의 성지, 금강계단이 있는 곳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통도사는 석가모니와 관련된 유물과 불교 그림이 유독 많다. 그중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영산전에 있는 불화들이다. 통도사 영산전은 여느 사찰의 영산전과는 달리 규모와 용도 면에서 대웅전에 버금가는 특별한 지위를 갖고 있다. 천년의 역사를 가진 사찰인 만큼 소장하고 있는 그림만 해도 300여 점에 달하고 종류 또한 다양하다. 통도사의 수많은 그림들 중 가장 관심을 이끄는 것은 바로 팔상도다. 이 팔상도가 제작된 건 조선 중기에 해당하는 1775년이다. 그 당시엔 영산전에 보관돼 있었으나 현재는 성보박물관에 옮겨져 보관 중이다. 팔상도는 부처의 일생을 8개의 그림으로 압축하여 설명해주고 있다. 범상치 않은 태몽을 꾸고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 인생 무상을 깨닫고 고행의 삶 속에서 해탈을 경험한 석가모니. 크기는 세로 233.5cm, 가로 151cm의 8폭 비단에 그려진 불화다. 그림을 그린 사람은 포관을 비롯해 여러 명의 화가들에 의해 제작되었는데, 팔상도엔 18세기 조선 영정조 시대의 문예 부흥기를 맞아 당시 자유롭게 유행하고 무르익던 조선 예술회화 기법이 집약돼 있다.
그렇다면 통도사 팔상도는 조선시대에 제작되어진 기존의 팔상도와 어떤 변화와 특징을 갖고 있는 걸까? 통도사 팔상도의 가장 큰 특징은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화기다. 화기란 그림 속에 묘사된 장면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이야기를 직접 써넣은 것을 말한다. 이야기를 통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충분한 이해를 돕고 있다. 통도사 팔상도의 다음 특징은 바로 과감한 구도다. 그림 속에 보이는 거대한 크기의 소나무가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 비사실적인 소나무와는 반대로 화폭엔 여러 가지의 장면들이 화폭의 빈 공간을 세밀하게 채우고 있는데, 다양한 구성의 여러 장면들이 분할 배치되는 특징을 갖고 있다. 이것은 기존의 다른 팔상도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다. 다음 특징은 조선시대의 풍경을 차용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중 하나가 바로 조선 소나무다. 송광사의 팔상탱과 비교해봐도 통도사 팔상도에 그려진 소나무는 뚜렷한 차이를 보인다. 이 군인은 재밌게도 조선의 복식을 입고 있다. 당시에 실제로 쓰이던 건물의 이름도 이야기가 일어나는 전각의 현판에 넣고 있다. 이야기의 무대는 인도이지만 조선의 해석이 깃든 우리의 팔상도를 그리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왜 당시의 화가들은 이토록 과감하고 획기적인 그림을 그렸던 것일까? 18세기 후반은 영정조시대에 꽃을 피운 문예 부흥기였다. 한국적인 화풍이 가장 성황을 이루던 시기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 결과 통도사 팔상도는 전대의 그림과는 다른 가장 대중적이고 한국적인 색채와 의미를 담은 팔상도로 완성된 것이다. 부처의 일생을 보기 쉽게 이야기해주는 그림, 통도사 팔상도. 그러나 이 그림은 조선의 정신과 풍경을 담은 것이었다. 그림을 보는 서민들에게 친숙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 조선의 것을 화폭에 담으려 했던 화가들의 남다른 배려가 숨어 있다.